힘들어요. 힘들어요.
In my dreams I see you again, on the same road we used to hide and escape. We danced, we used to dance to the fire, never thinking of anything else. You finally see me again.
반갑습니다. 트래블컷의 레알 블라슨입니다. 첫 백패킹 브이로그를 이렇게 찍게 됐는데, 오늘 온 장소는 영남알프스 내에 있는 영축산, 신불산, 간월산 라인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일단 영축산을 먼저 찍고 영축산과 신불산 사이에서 오늘 1박을 한 뒤에 내일 신불산 정상과 간월산까지 갔다가 내려오는 것으로 코스를 잡았습니다. 오늘 하고 내일 총 포함하면은 산행 거리는 한 17km에서 20km 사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완전한 가을이 이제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직 몸이 덜 풀렸으니까 좀 힘들 수 있죠. 지금 2시간 정도 걸었고 거리는 3.5m 정도, 3.5km. 아직 갈 길이 머네요. 영축산 정상은 앞으로 보자, 3.4km 정도 더 가야지 정상이네요. 추워. 이야, 야경. 맞습니다. 영축산 정상 서기 있고 해발 1081m. 이제 박지를 향해 또 걸어갑니다.
자, 어제 제가 밤에는 기온을 측정을 안 했는데 아침 기온 보여드릴게요. 아침에도 몇 도일까? 과연 떠던 한 5도 정도 되죠. 0도에서 10도 사이에 돼 있습니다. 어우 추워. 자, 이제 이튿날 이 밝았는데 어젯밤에 너무 늦게 야등 올라와서 차마 영상은 다 담지 못했고 지금 시간이 7시 이제 슬슬 해가 뜨기 시작했어요. 네, 천천히 이제 해가 올라오고 있고, 오늘 이제 남은 길은 이제 신불재 갔다가 신불산 정상 찍고 아마 간월재까지만 가서 거기서 신불산 자연휴양림 쪽으로 해서 아마 하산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대충 코스가 한 18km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자, 이제 2일차를 짐 다 쌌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오늘 한 10km 정도 걸어야 되는데 잘 걸을 수 있겠죠. 영축산 여기 라인이 길이 막 너덜길이라서 어제 내려오는데 좀 발목이 시큰시큰했습니다. 자, 이제 신불재 쪽으로 일단 먼저 걸어갑니다. 자, 이제 신불재로 향하는 데크 계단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아서 신불재에 엄청난 인파가 있을 걸로 예상했는데 뭐 예상보다는 많지 않네요. 사실 저 신불재에서 신불산까지 올라가면 오르막길만 올라가면 뭐 그 다음부터 계속 내리막길이라서 뭐 거의 오늘의 힘든 코스는 끝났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거리가 좀 길기 때문에 발바닥은 조금 아프겠죠. 이야,
Sun comes up and it won't
이제 간월재 쪽으로 넘어갑니다. 아, 이제 겨울은 겨울인가. 신불산 정상 데크가 바람이 되게 차네요, 진짜. 추워.
Yesterday, got the here and now, and there's nothing in our way. Feeling alive and only good vibes and oh, let the good times roll. You see that smile, it makes me wild, but oh, let the good times roll. No, we all got problems.
자, 간월재 다 왔습니다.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아, 너무 좋아요. 빨리 라면이랑 콜라 먹고 싶어요. 완전 콜라 원샷.
콜라 원샷 가시죠.
콜라 원샷.
<laughs>
We could waste the time away, counting clouds, chase the storms away. And I won't stop till I reach that place.
자, 이제 간월재에서 신불 휴양림 쪽으로 하산을 합니다. 여기 이제 피크닉 오신 분들, 도시락 드시는 분들 많네요.
You see that smile, it makes me wild, but oh, let the good times roll. No, we all got problems.
오늘 갑자기 날씨가 엄청 흐려지면서 급격하게 추워졌습니다. 이 얇은 소프트쉘 자켓을 입고 있는데 살짝 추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내리막길이라서 더 추워서 추운가? 이제 신불산 휴양림, 자연휴양림 상단지구에서 이제 하단지구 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하단지구 쪽으로 내려가는 길에 보면 파래소 폭포가 이제 보일 겁니다. 계단을 타고 내려가면 밑에 폭포가 있어요. 빨리 내려가 보겠습니다. 울산 자연휴양림 상단 지구에서 이제 하단 지구 다 내려왔습니다. 주차장 입구까지 내려와서 1박 2일 동안 영축산으로 올라갔죠. 청수골에서 이제 영축산 올라가서 함박등, 채이등 지나서 영축산 정상을 찍고, 다음에 이제 신불산 가기 전에 이제 영축산과 신불산 사이에서 이제 1박을 한 뒤에 신불산 정상을 찍고 간월재에서 밥 먹고, 그래서 지금 이제 신불산 휴양림으로 하산을 했습니다. 아우, 팔 아파. 백패킹을 실제로 하면서 하는 비디오 로그는 처음인데, 이렇게 말을 하면서 진행을 하면서 했던 거 처음인데, 앞으로는 이렇게 코스 소개도 조금 하면서, 그리고 그날 가져갔던 장비 소개도 조금 하면서 하는 이런 비디오 로그를 좀 더 자주 촬영을 해보고자 합니다. 너무 리뷰만 있어가지고 앞으로 좀 더 재밌게 채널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래블컷의 레아블라슴이었습니다.
And it won't go down. Feels like love when you're around. Thoughts of yesterday.